정동원, 삼 년 만에 컴백. 새 앨범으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의 진면목과 새로운 모습 공개. 계속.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삼 년이라는 긴 기다림 끝에 그가 선보일 두 번째 앨범은 그의 음악적 변화를 더욱 극명하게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이다. 그동안 팬들은 그가 어떤 음악적 실험을 해왔고 그가 겪어온 감정의 여정이 어떻게 음악으로 풀어졌을지 궁금해했다. 이번 앨범은 그 궁금증을 풀어줄 것이다. 그동안 정동원이 잠시 음악의 길을 떠났던 그 시기에 그는 고요히 자신을 돌아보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영감을 얻었고 이를 통해 더 성숙하고 깊이 있는 음악을 만들어낼 준비를 마쳤다. 그의 이번 앨범은 단순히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어 그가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세상에 어떤 메시지를 전할지를 말해주는 중요한 작품이 될 것이다. 변화하는 음악적 색깔. 정동원의 이번 앨범을 듣다 보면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고 그가 가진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을 마음껏 펼쳐 보인다. 그가 보여주는 음악적 변화를 따라가다 보면 그는 마치 한 폭의 그림을 그리듯 각 곡마다 다른 색깔과 감정을 담아내고 있다. 특히 그가 새롭게 시도한 실험적인 사운드는 기존의 트로트 음악의 범주를 넘어 그가 속해 있는 한국 음악의 전반적인 풍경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이다. 그가 이번 앨범에서 선보일 곡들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테두리를 벗어나 다양한 장르를 넘나든다. 그는 팝, 발라드, 심지어 일렉트로닉과 실험적인 요소들을 녹여내며 음악적 영역을 넓히고 있다. 이는 그가 음악적으로 성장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이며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고 발전시킬 가능성을 내비친다. 정동원의 새로운 앨범에서 그가 선보일 음악적 진화는 그동안의 기다림을 넘어 그가 가진 예술적 역량을 더욱 확고히 각인시킬 것이다. 그의 음악이 단순히 한 곡 한 곡의 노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각 노래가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서 존재감을 드러낸다. 이는 그가 자신의 음악적 목표를 명확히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부분이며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음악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감성적 음악과 깊은 소통. 정동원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을 주는 것을 넘어 그가 가진 내면의 감정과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하고 있다. 그가 노래하는 한마디 한마디에는 그가 겪어온 삶의 이야기와 경험이 녹아있다. 그가 부른 노래는 단순히 아름답게 들리는 음성의 나열이 아니다. 그의 목소리 속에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어 청중과 깊은 정서적 연결을 형성한다. 그의 이번 앨범에서 담겨있을 감정선은 그가 겪어온 다양한 감정의 흐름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다.
그가 팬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바로 자신의 경험을 음악을 통해 풀어내며 그 음악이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기를 바란다는 것이다. 정동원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인생의 이야기를 음악을 통해 팬들과 나누고 있다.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 정동원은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은 한국 음악계를 넘어 아시아, 유럽, 미국 등지에서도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특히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가 케이팝의 인기를 따라잡으며 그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한 정동원의 역할은 매우 크다. 정동원은 트로트 장르의 글로벌화를 이끌어가는 선구자적인 존재로 그의 음악은 전 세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그가 트로트의 장르에 실험적인 시도를 더하면서 이 장르를 보다 넓은 세계와 소통할 수 있는 가능성으로 확장시키고 있다. 이는 단순히 한국 음악의 범위를 넘어 전 세계의 다양한 음악 시장에서 그가 차지할 수 있는 위치를 보여준다. 그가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 잡은 이유는 단순히 그가 인기 있는 가수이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는 음악적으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그의 작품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친다. 그가 만들어낸 음악은 장르와 국경을 넘나들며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이제 전 세계 어디서든 귀 기울여 들을 가치가 있는 예술적 요소가 되었다. 팬들과의 깊은 소통. 정동원은 팬들과의 관계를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로 한정하지 않는다. 그는 팬들을 자신의 음악적 여정의 동반자로 여기며 그들과 깊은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가수가 아닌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 존경하고 있으며 그와 함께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걷고 싶어 한다. 정동원은 팬들에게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음악을 통해 표현한다. 그는 팬들에게 단순히 기쁨을 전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삶의 일부로서 새로운 감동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팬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음악적 진화의 결과물. 정동원의 이번 앨범은 그가 삼 년 동안 갈고 닦은 음악적 여정의 결과물이다. 그동안 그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다듬고 음악적으로 진화해왔다. 이번 앨범은 그가 이룬 성과를 고스란히 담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어떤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한다. 그의 이번 앨범은 그가 음악적인 실험을 거듭하며 쌓아온 경험과 감정이 담긴 진지한 작업의 결과물이다.
각 곡은 그가 겪어온 삶의 이야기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한 것으로 팬들에게는 그동안의 기다림을 보상해줄 만큼 강력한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번 앨범은 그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낸 음악적 여정의 기록이다. 그의 목소리, 감성, 그리고 음악적 실험을 통해 팬들은 정동원이라는 아티스트가 얼마나 성장하고 변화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그가 펼칠 새로운 음악적 여정이 얼마나 더 풍성하고 다양해질지를 엿볼 수 있다. 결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앨범. 정동원의 이번 앨범은 그가 걸어온 길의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작품이다. 그는 이번 앨범을 통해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한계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드러내고 있다. 이 앨범은 그의 팬들에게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그가 음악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정동원은 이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창적인 음악적 여정을 걸어가고 있다. 그의 이번 앨범은 그가 음악적 진화를 거듭하며 쌓아온 노력과 열정의 결실이다. 앞으로 그가 보여줄 음악적 모습은 더욱 기대를 모은다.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가 펼칠 새로운 음악적 세계는 더욱 많은 이들을 사로잡을 것이다. 정동원은 이제 그가 가진 음악적 역량을 바탕으로 전 세계적인 아티스트로서 자리 잡을 준비를 마쳤다. 그의 음악은 세대와 국경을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줄 것이다. 그리고 그의 팬들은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올지 그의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며 그와 함께 음악적 여정을 계속할 것이다.